흰 눈 사이로, 흰 눈 사이로 썰매를 타고 달리는 기분, 달리는 기분. 야, 너 얼굴 왜 이래?
메리 크리스마스.
네.
와, 진짜 크리스마스 같다.
이렇게 맞췄네요, 오늘 옷을.
그러니까. 아니, 그러네.
맞추지 않았는데 이상하게 맞춰져요.
그러니까 진짜 신기하다.
아니, 오늘 드레스 코드가 뭐죠, 보라 씨?
아, 정답.
네.
간호사.
아니에요. 천사, 천사.
천사, 천사.
아니에요. 오늘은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바로 홀리데이 룩입니다.
네, 드디어 왔습니다. 아, 이제 진짜 크리스마스네요.
그니까요.
우리 소진 양부터 시작을 한번 할까요?
아, 네. 저는 오늘 레드 룩인데요. 안에 이렇게
와, 스파클로? 아, 진짜?
그쵸?
우와.
예쁘죠?
오, 예쁘다.
예뻐요.
이런 레드 스커트에 레드 롱부츠 그리고 좀 광택이 있는 소재로 멋을 내보았습니다.
와, 뭔가 되게 힙한 스타일이네.
힙하면 저죠.
그쵸?
네.
<laughs> 잘 어울려요.
죄송해요. 네.
제가 준비한 크리스마스 룩은 레드 말고 저는 네이비하고 그린을 선택했는데요.
네.
네, 이런 체크 자켓과 눈을 연상시키는
아,
귀걸이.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또 큐빅이 박혀 있어요. 이것도 눈을 표현한 거죠.
많이 준비했네요.
네, 눈을 표현한 블라우스와 저기도 눈을.
벨트에도 눈이 있네요.
근데 너무 야한 거 아니에요?
왜요?
바지가 없잖아요.
그러니까요. 바지 어딨어요?
하의 실종으로 이렇게 크리스마스 룩을 완성해봤습니다.
와.
귀엽네요.
그럼 저 할까요?
현주?
오늘 큐티 섹시예요. <laughs> 네. 시스루 레드 블라우스랑 여기 눈 밑에 반짝반짝.
아, 별이다, 별.
점인 줄 알았죠?
네.
별이네요.
네. 그리고 머리도 이렇게 발랄하게 준비를 해봤고요. 그리고 이렇게 역시 패션의 완성은 발끝에 있죠.
금색.
이렇게 준비해봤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먼저 할게요. 약간 인간트리를 연상하게 하는 무늬들이 약간 나뭇잎 모양이에요.
아, 진짜요?
그리고 이제 보통 이제 크리스마스 하면 이제 레드랑 이제 화이트랑 이런 걸 좀 많이 하길래 저는 그린으로 좀 색다른 연출을 좀 해봤고요. 중간중간 좀 세게 입어가지고 섹시한 포인트를 좀 살려서 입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혼자 화이트로 너무 화사하게 입고 온 보라 씨.
오늘 약간 힐러 같아요, 힐러. 게임에 나오는 네, 그런 느낌?
진짜.
아, 저는 레드로 하면 저까지 많이 겹칠까봐 화이트로 한번 입고 왔는데요. 홀리데이 하면은 블링 블링함이 빠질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와, 신발이 진짜 엄청 화려하다.
신발을 포인트를 줬어요.
오늘 메이크업이 되게 특이하던데요?
반짝반짝하게 입술까지 글리터로 한번 포인트를 줬고요.
아, 진짜.
진짜.
그리고 오늘 초커까지 이렇게 힘을 한번 주고서 왔습니다. 아, 그리고 이 안에 또 레드로 포인트를 줬거든요.
예쁩니다. 아, 그러네요.
아, 그러네.
화이트로만 주면 또 재미없으니까 이렇게 포인트를 줘서 홀리데이 룩을 완성했습니다.
와. 보라 씨 꼭 힐러 역할하는 게임 광고 찍으셨으면 좋겠어요.
네.
언니
같은 주제인데 역시나 이렇게 다르네요.
그니까요. 어쩜 이렇게 다들 각자 잘 해석해서 자기한테 착 맞는 걸로 이렇게 표현을 해오는지 다들 범상치 않은 캐릭터들이네요.
<laughs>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이렇게 소름 돋게 조화로운 게 저희가 사랑받는 이유 아니겠어요?
네. 아니, 그럼 이번 주 셀캠도 저희 사랑을 듬뿍 받을 수 있는 거죠?
아, 진짜. 당연하죠, 언니. 뭔가 준비를 많이 했나 본데.
화났는데.
뭐지? 저는 이번 주에도 금손 보라답게 꿀팁을 한번 준비해봤어요.
응. 불안해. 얼굴에 루돌프 만들었을까봐. <laughs> 근데 제 생각에 이번에 저랑 희진 언니랑 제대로 사랑받을 만한 셀캠을 하고 오지 않았나.
궁금해요.
아, 너무 재밌었어요. 깜짝 놀랄 거예요.
언니들 소개팅하고
재밌어서.
뭐지?
왔어요?
그건 카메라 없는 데서 합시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팔로우
Follow me.
언니!
네?
갑자기 어젯밤에 왜 저를 부른 거예요, 언니?
나 오늘 좀 쉬려고, 오늘 좀 쉬면서 셀캠 한번 찍어볼까 하고 여기를 초대했습니다.
인간 스노우인데요?
진짜.
벌써부터?
눈사람 같아, 지금.
벌써부터?
메이크업도 그렇고.
어머.
문희도 오늘 화장이 좀 다르네요.
그러게.
네, 저도 조금 더 꾸민 상태로 간 거죠.
뭐야, 둘이 소개팅 나간 거 아니야?
서로 그저 누가 소개팅 할까봐 <laughs> 걱정을
먼저 하기만 해. 이런 거.
어디야, 어디야? 와, 트리다.
뭐 보러 간 거 아니야? 공연?
아니, 너무 저 뒤에 브랜드가 딱 보였어요.
비밀이에요, 언니.
알았어요.
자, 이제 연말인데 우리 문희랑 제가 너무 고생했잖아요. 그래서 고생한 저희를 위해서 제가 특별히 마련한 힐링 프로젝트! 그래서 제가 여기로 불렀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뭐야, 호캉스 가는데 왜 이렇게 꾸몄어?
호캉스니까 뭔가 특별하게.
헐. 아니, 호캉스는 쉬러 가는 거잖아요.
하지만 저희가 하고 싶었던 게 또 있었어요.
아,
둘이?
네.
쓸쓸하다.
걱정된다.
쓸쓸해, 쓸쓸해.
Holiday Girls Party. <laughs> Holiday Girls Party. Yeah.
재밌겠다.
와.
와, 대박.
와, 진짜 동대문 전체가 이렇게 보인다.
대박! 대박. 오늘 우리가 잘 거? 언니.
뭐야? 저거?
이거는 인테리어 소품으로 둬도 되고, 내가 써도 되고.
네. 언니, 저 이거예요.
저거 거의 이제 한 3개월 지나지 않았어?
저 유물 아니에요, 유물?
유물이야, 유물.
가방 자랑 좀 할까요?
이걸 드디어 들고 오네요. 이제 끝날 때 다 돼가지고.
진짜 잘 샀어.
어머, 되게 고급스럽다. 오늘 롱코트랑 정말 잘 어울리네요.
언니.
귀여운 백팩을 입고 왔네.
오늘 너무 꾸미고 온 거 아니에요? 또 호텔 온다고 또 이쁜 가방 메고 왔네.
아니, 내가 이 가방 좋아하거든. 호텔 간다고 또 이렇게 또 입고 와.
언니, 파티인데 저희가 코트만 입고 있을 순 없죠.
자, 하나, 둘, 셋.
너무 웃겨. 아니, 굳이 저렇게 둘이서 노는데 또 저렇게.
이 언니가 또 어깨를 오픈했어요. 이번에도.
뭐죠, 이 탄식은?
아니, 둘이 저렇게 예쁘게 차려입고 호텔방 안에서만 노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아쉬워서 그래요.
진짜 아쉬웠어요.
근데 오늘 이러고 우리 둘이서 노는 거야?
어쩔 수 없어요.
왜?
갑자기?
그래도 우리 둘이서 아주 재밌게 한번 즐겨보겠습니다.
아, 이렇게 홀리데이 연말 파티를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준비를 다 해주신 거구나.
우와, 되게 제대로인데? 예쁘지?
대박!
이건 파티 타임.
우와, 이거 예쁘다.
우와, 귀여워.
저희가 손수 이렇게 천장에 다 붙이고.
안 힘들었어?
높게 있는 거는 문희가 다 붙여주고 저는 풍선, 얘가 풍선을 못 불더라고요, 문희가.
아, 그래?
못 불겠던데요? 그러니까 방법이 까먹었어요.
네?
아니, 현전이 일부러 시켰네.
아. 와. 저희가 저거 하려고 지금 저렇게 입고 저게 꾸미고 한 거거든요.
또 인별에 올려줘야 되니까.
짜자자자자.
아, 룸서비스. 우와, 맛있겠다요.
맛있겠다.
나 피자 좋아하는 거 어떻게 알고? 2019년 새로운 행복이 가득하길 바라겠습니다.
짠!
그치?
귀여워.
안녕하세요.
오늘 파티 중이거든요. 파티하는데 왜 계죠? 우리 음악이라도 틀어야 되는데.
현주 언니 부산이 고향이에요?
네, 사투리 한번 해달래요. 말문나 문이야?
마이 무이다.
사투리 쓰는 거 맞죠?
제가 까먹었어요.
사투리, 까먹었어요, 많이?
네, 까먹었어요. 제가 완전 이제 서울 사람이라 가지고.
짠! 짠! 와, 우리 이렇게 이제 침대에 누워가지고.
아, 너무 좋다.
아까 보니까 언니가 짐 엄청 많이 싸들고 왔잖아요.
네, 제가 알려드릴게요.
네. 근데 이건 뭐예요?
이거 여러 가지 내 스타일로 끈을 바꿔서 자기만의 스타일로 커스텀할 수 있는 나만의 가방.
여기에 언니의 무엇이 들어있을지.
일단 파우치. 여기에 제가 저 이거를 꼭 가지고 다녀요. 트리트먼트 이런 거 되게 용기가 크잖아요. 근데 이거는 이거 하나만 들고 다니면 돼요. 그리고 나의 <laughs> 욕실 있다고 해서 제가 입욕제 가지고 왔거든요.
아. 우와! 이거 크리스마스 시즌이라고? 우와, 마카롱이에요?
이거 사진 예쁘게 찍으려고 머리띠 가져왔어요. 끝!
아, 너무 좋네요. 가방 나 가질래.
아이고, 진짜 돈을 많이 벌어가지고 우리 선물을 이렇게 많이 사줘야 아, 자기 너무 아쉽다. 전에 우리 문희 씨가 희진 언니랑 진실 토크 했잖아요.
재밌겠다. 한번 해보자.
<laughs> 벌써 떨리는데요? 언니들과 동생들에게 서운했던 점이 있었다.
네.
서운했던 적이 있는 게 말이 안 되는데?
진짜 서운할 일이 뭐 있냐.
저희가 저때 한두 장 하고 또 찍은 거라 가지고 <laughs> 기억이 안 나요.
제가 사실 비밀인데요. 저희 서운했던 적이 우리 문희 씨한테 있는데요. 저희 문희 씨가 맛있는 거 사주는 언니를 계속 따라가더라고요. <laughs> 제가 전에 맛있는 거 사주면 내가 좋다고 그날 되게 리액션 열심히 해주다가 맛있는 거 그거 다 소화되고 나서는 또 다른 언니 좋다고 그러고.
언제 그랬어요, 언니?
진심이네. 진심이네.
야, 막내도 살아야지.
언니들이 괴롭히면 그거 피해가야 되지. 언니들이 이거 이쁘지 하면 이쁘다고 해줘야지.
그리고 팔로우미 하면서 약간 얻은 게 있어요?
너무 좋은 언니들 4명이나 만났다는 거. 카톡으로 언니들 추우니까 따뜻하게 입고 오세요. 비 오니까 조심하세요. <laughs> 라고 보내고. 다 진심이에요.
문희가 그런 거 되게 잘 챙기더라고요.
날씨에 민감한 친구예요.
맞아, 맞아.
날씨부터 체크를 하고 이렇게 오는 거죠.
<laughs> 맞아.
문희가 그런 카톡 할 때마다 되게 부담스럽더라고요. <laughs>
말하지 그랬어요, 언니.
아니, 조금 귀찮았다고?
아니, 날씨 얘기를 뭐 그렇게.
아, 서운해요, 언니.
아니, 둘이 서로 마주보고 얘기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자꾸 카메라를 쳐다보면서 얘기하네.
네, 카메라 보면서.
제가 요즘에 이런 삼행시 이런 걸 되게 연구하고 있거든요.
네. 그럼 제가 운 띄워드릴게요.
기대된다, 기대된다.
8,
팔로우미 식구들, 로맨스보다 달콤하게, 우아하게,
로, 우, 미.
미인 되세요.
잘했죠? 잘했죠?
저 솔직히 언제부터 생각해온 거예요?
잘했다, 잘했다. 그래, 저거 시즌 처음 시작할 때부터 생각한 거 아니야? 소진이 가자. 8.
팔랑팔랑.
그럼 너 로로 가.
로? 로로로로로.
잘했어요, 잘했어요.
우. 미.
미.
어렵다.
어려워.
엉망진창이군.
여러분, 굿모닝입니다. 제가 어제 좀 많이 먹은 것 같아서 피트니스에 왔습니다.
좋죠.
칼로리를 불태우는 그런 운동을 몇 가지 알려드릴게요.
여기 호텔에 피트니스가 있다 해서 제 가방에는 운동복하고 운동화를 챙겨갔어요.
근데 많이 챙겨가더라고요.
네.
kettlebell이 있다면 kettlebell을 들고 엉덩이를 빼고 이렇게 휙 올려주는 거예요. 둘, 한 15번 3세트 정도? 그 다음 누구나 다 알지만 정말 하기 힘든 마음을 단단히 먹고 해야 되는 버피입니다. 이렇게 와서 가슴과 배를 바닥에 붙여놓고 일어나서 점프하는 거. 문희 할 수 있어!
어렵다.
너 어제 많이 먹었잖아.
와, 열심히 했네요.
현주 잘 것 같은데?